안녕하세요. 북두시민혁명군의 전영돈입니다. 이번 강의는 오늘 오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공수처에 자진 출두하는 형식으로 수사를 받겠다고 함으로써 그동안에 큰 혼란에 있었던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현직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에 대한 문제가 일단락되었습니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지금 현재 벌어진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 그리고 사십팔 시간 이내의 구속영장으로서 구속영장이 발부됨으로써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내란 그 수사와 탄핵의 심판은 순리적으로 흘러갈 것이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앞으로 계속 자유파 시민들의 저항이랄까, 그 외 여러 가지 정치적인 상황이 벌어질 수 있지만은 현재 이 시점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영장 집행에 대해서 몇 가지를 평가해 보고자 합니다. 윤석열이 자진 출두라는 형식으로 체포영장이 집행된 것에 대해서 이것은 피할 수 없는 수순입니다. 자유파가 아무리 체포를 반대하고 국민의 지지가 높다 할지라도 악법도 법이라고 말한 소크라테스의 말처럼 법 실정주의에 따라서 그 집행되는 법 절차는 아무도 무시하고 막을 수 없습니다. 광주에서 팔십 년 광주에서 시민들이 장갑차를 탈취하고 개인 화기가 전 시민이 무장하고도 남을 만큼 그 무기가 돌아다니고 있을 정도로 무기를 갖추고 저항했지만은 결국 법 절차에 의해서 진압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국가의 법 집행 혹은 공권력이라는 것은 무서운 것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자신이 그렇게 믿었던 후계자 한동훈의 배신은 치명적이었으며 한동훈을 중심으로 한 배신의 축, 군과 경찰, 관료 등이 압력한 주변 관리에 소홀히 했던 윤석열이의 패착과 이런 실수를 지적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실수를 저지르고 있었다는 점을 우리는 묵과할 수 없습니다. 오로지 야당의 그 어떤 가짜뉴스 혹은 거짓 선동의 책임을 돌리기에는 너무나 허술한 윤석열이의 국정관리에도 큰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을 이 년 반이나 했는데 군과 경찰 그리고 자신이 꾸린 내각에조차 한 사람의 사육신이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장세동 같은 사람 한 사람도 지금 없었다는 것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자유우파는 윤석열을 지키기보다는 법과 제도를 지키려 했고 파리목숨 같은 대통령을 지킴으로써 대통령제 헌법을 지키려고 했다는 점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점에서 몇 가지를 지적하며 교훈으로 삼고자 합니다. 우선은 제도적인 미비점이 있습니다. 여러 번 지적했지만은 대통령직과 국회의원직은 서로 다른 개성과 역할을 요구하는데 대통령이 의회 다수에 의해서 흔들리는 이런 헌법적 체계는 고쳐지거나 보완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의원 내각제를 바꾸어야 합니다. 최소한 대통령에게 그 탄핵에 대응하는 국회 해산권을 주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언제나 국정은 흔들릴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로는 국가의 흥망성쇠라는 구조에서 그동안 해방 이후 약 팔십 년의 세월 속에서 쇠락의 길로 접어들었다. 이런 분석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씻을 수 없는 국론 분열과 당파 싸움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국론 분열과 당파 싸움은 결국 국가는 내부적으로 소모적인 정쟁에 휩싸이게 되고, 이런 정쟁, 정치적인 경쟁 속에서 포퓰리즘, 국민들에게 인기만을 추구하는 이런 정책이 힘을 발휘함으로써 소모적이다. 국가가 소모적으로 빠져들게 된다는 겁니다. 생산적인 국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생산은 뒷전이고 소모전을 벌임으로써 국가는 바닥이 나고 국민들은 또다시 가난한 국가의 백성이 되고 말 겁니다. 그것은 남미에서만 일어난 일이 아니고 동아시아, 동남아시아에서도 일어난 일입니다. 버마, 필리핀, 간단하게 이 두 나라만 보더라도 알다시피 장충체육관이라는 그 설계가 필리핀에 의해서, 어떤 필리핀의 헌신에 의해서, 좀 말하기 거북하지만은 원조에 의해서 지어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필리핀으로 몸을 팔러 가지 말라는 법이 없다는 겁니다. 이런 국가의 소모적인 정쟁과 정책 속에서 국제 환경이 치열해지면 또다시 이십 세기 초에 식민지에 변형된 어떠한 이십일 세기에 시대적으로 발생하는 식민지 혹은 속국의 변형으로 한국은 전락할 수 있다는 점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아직 지금 현재 자유우파 시민들의 저항 혹은 국가가 망해가는 쇠락에 빠지는 이런 길목에서 자유우파 시민들의 몸부림은 더욱 치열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이 자유민주주의의 르네상스가 도래하리라 북두시민혁명군은 믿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일어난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 혹은 자진 출두에 대해서 자유시민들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나라의 쇠락에서 국가를 구한다는 신념을 가지고 저항했으면 좋겠다. 이것이 북두시민혁명군의 희망사항입니다. 절대 포기하지 말고 국회 해산이라는 대명제를 앞세우고 투쟁해 나갑시다.
누구의 책임이 있는 것처럼 누가 잘했다, 누가 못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은 이것은 누구의 책임도 아닌 총체적인 민족 한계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이 천구백사십오 년 물러나면서 백 년 이내로 돌아온다고 말한 작심은 실현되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우리는 이 자유시민들은 이렇게 예견한 일본의 작심을 우리는 거부해낼 저력을 보여야 됩니다. 그동안 땀 흘린 박정희와 전두환 같은 지도자는 폄하되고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국론 분열과 세대 분열, 남녀 분열 등의 이간을 선동한 지도자는 칭송을 받으며 자신을 사랑하지 않고 남을 숭상한 자유 대한민국의 성취를 자랑하지 않고 김일성, 김정일을 숭상하는 이런 풍토. 세 번째로는 큰 꿈을 세계로 나아가는 한국이라는 큰 꿈은 배척되고 국가 내부의 권력 다툼에 승리하는 소영웅주의가 박수를 받는 그동안의 역사가 오늘의 결과를 불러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의 책임이 아니다. 지금 우리 민족의 한계를 이제 보고 있다. 그러나 우리 한국 민족은 현대사의 성취를 통해서 세계를 두루 여행하며 세계를 보는 안목이 높아졌고 넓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포기하지 말고 좀 더 적극적으로 나아가자는 이런 입장을 북두시민혁명군은 주장하는 겁니다. 그동안에 이런 땀 흘린 지도자가 폄하되고 선동하는 지도자가 칭송받으면서 나의 성취를 사랑하지 않고 남을 숭상하며 자신의 성취를 비판하는 이런 풍토, 그리고 선진한국으로 나아가서 세계로 나아가자는 이런 주장을 제국주의적인 정책이라 하며 비난하고 국가 내부의 권력 투쟁에 몰두하는 소영웅주의가 박수를 받는 그동안의 역사를 고치려고 했던 돈키호테 윤석열은 허무하게 쓰러지려고 합니다. 이런 일은 그의 잘못이 아닙니다. 중과부적으로 총선에서 이미 공산좌파들이 절대 다수를 이루면서 윤석열이의 실패는 혹은 체포는 이미 예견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이에게도 업보는 있습니다. 우선 인생사의 인과응보로서 자신이 주도한, 자신이 주도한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이 자신의 정의와 혹은 자신의 변명이 스스로를 허물어뜨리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윤석열이 주도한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이 한국 흥망성쇠에서 쇠락의 시작이었다는 것은 윤석열이의 업보는 너무나 크다, 너무나 무겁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기서 결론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사회는 늘 정의로워야 한다는 겁니다. 한때 정의롭고 한때 나의 편의로서 정의를 규정하고 불법을 저지르는 이런 사회는 언제나 그 응과 인과 응보를 인과 응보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진리는 하나라는 교훈을 되새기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한국이 육십 년대 그 형의 흥에 겨워 기세 등등하게 발전하면서 하면 된다고 달려드는 기운을 하늘은 감동했으며 또 지금 쇠락에 접어든 이런 가을바람을 어떻게 막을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운명적인 리듬을 이야기하면서도 인간은 시지프스의 신화처럼 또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마지막까지 우리 자유우파 시민들은 뒤늦게 깨닫고 중과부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은 돈키호테처럼 무작정 달려들었던 역사를 바로 잡으려고 무조건 돌진했던 윤석열이를 추스려 이렇게 세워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유우파는 시민혁명이라는 큰 화두에 몰입하면서 헌법재판소, 공수처, 그리고 국회에 돌격하는 돌격 정신을 발휘하도록 합시다. 절대 오늘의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 혹은 자진 출두에 실망하지 말고 끈질기게 투쟁해 나갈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박 삼일간의 공수처의 체포영장 발부라는 그런 입장에서 오늘 오후에 한남동에 이박 삼일의 여정을 시작하려고 했습니다마는 이미 자진 출두가 됨으로써 카메라를 켜고 현재 상황을 여러분과 전합니다. 오늘의 결과는 아쉬운 부분들이 혹은 가정적인 역사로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비난과 비판을 내세울 수 있지만은 현재는 그런 내부의 다툼이나 역사의 가정을 내세우며 분열할 것이 아니라 더욱 통합하고 단결해서 공산좌파와 싸우기를 당부드립니다. 이런 의미로 앞으로 북두시민혁명군도 좀 더 그 유튜브의 방송보다는 전선에 나가서 싸울 것을 다짐합니다. 북두시민혁명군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도 일단은 민주주의는 간단하게 말해서 머릿수로 싸우는 겁니다. 떼거리 많은 사람이 이긴다고 하는 게 민주주의 아닙니까? 민주주의의 가장 큰 취약점이 정의라든가 근본성은 없고 대가리수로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못났다, 내가 소홀하다 생각하지 마시고 머릿수 하나도 중요한 것이 민주주의니까 모두 그 전선과 그 현장에 많이 참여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오늘 또 북두시민혁명군 유튜브를 응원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